자, 천천히 할게요. 아까는 뭐 빨리 하니라고 너무 급했어요. <clears throat> 천천히. 자, A가 있죠. A랑 B랑 더하라 그랬죠. 그냥, 그냥 더해 주시면 돼요. 그쵸? A부터 써볼게요. X의 제곱, 어, 그냥 A 놔둘게요. 음. A 써져 있는 대로 그냥 놔두고요. 자, B가 뭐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죠? 여기다 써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엑스. 아, 그냥 썼어요. 자, 이거는 계산할 게 없으니까 x의 제곱이고요. 얘는 여기 누가 봐도 일이죠. 그래서 뭐예요? 마이너스 일엑스고요. 자, 이 빼기는 영이죠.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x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사 번에 있네요. 됐죠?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어떤 건 쉽고 어떤 건 어렵죠? 그쵸? 사람 마음 다 똑같아요. 다 쉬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어떤 건 쉽고 어떤 건 어렵고, 그쵸? 다 그러죠. 사람 마음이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자, 다음 갈게요. 항등식은 좌변이랑 우변이랑 똑같아야 돼요. 근데 이건 똑같지가 않죠. 일 번 요거 보면 안 똑같아요. 그래서 일 번은 갖다 버리시고요. 왜? 안 똑같으니까. 그쵸? 이 번, 자, 삼 번은요. 요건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x의 제곱에, 자, 더한 게 필요해요. 이 더하기 이는 사죠. 그래서 사 엑스 이렇게 더한 거가 필요해요. 이 곱하기 이는 뭐예요? 사죠. 이렇게. 그래서 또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복잡한 것부터 하지 말고 쉬운 것부터 하자고요. 정리되어 있는 거 놔두고 요거 정리할게요. 이 엑스의 제곱. 요렇게 전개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 엑스. 이게 똑같죠? 똑같은 애가 항등식이 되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전개하면 뭐가 돼요? x의 제곱이죠. 플러스 여기다 이렇게 전개하면 뭐예요? x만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이 엑스. 요건 지금 다르죠? 똑같아 보이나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른 거는 방정식이라고 그러고요. 똑같은 거를 항등식이라고 불러요. 됐죠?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요. 자, 질문 없으시죠? 자, 이상하게 우리 복단 어머니께서 요즘 안 보이세요? 그쵸? 무슨 일이 있으신가 봅니다요. 다음 진도 나가요? 왜 나가야죠, 그쵸? 나가는 김에 그냥 계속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쵸? 나가야죠, 그쵸? 오케이. 끝을 봐야죠, 그쵸? 오늘 엄청나게 한번 나가볼까 생각 중이기도 해요. 자, 나누어 떨어질 때니까 나머지가 뭘까요? 영이죠, 영, 영, 영. 여기 중요한 건 뭘 넣는다? 음, 중요한 건 반대부호. 자, 플러스 이의 반대부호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고요. 요거, 요거 딱 집어넣으시면 답이 되겠죠. 자, 일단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자, 그냥 뭐 하라고요, 저보고. 아, 문제나 풀어라. 아, 그런 얘기시군요. 그쵸? 알았어요. 이렇게. 자, 이의 제곱은 뭐예요? 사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이의 이가 되고요. 자, 더하기 사가 되고요. 나누어 떨어질 때니까 영이 되죠. 뭐야, 이렇게 복잡하게 요렇게 놓고 해야지. 그쵸? 이렇게 보기 편하게 놓고 해야지 말이야. 그쵸? 자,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건 반대부호니까 됐죠? 마이너스 이를 넣으시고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몇이죠? 사고요. 그렇죠? 마이너스 이의 이에 플러스 뭐가 돼? 사가 영이 되는 거죠. 자, 자, 됐죠? 자, 사 더하기 사는 몇이에요? 팔이죠. 마이너스 이의 이가 자, 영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진행했고요. 그쵸? 그럼 요게 넘어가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이가 넘어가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에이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에이가 되죠. 그럼 a는 뭐가 돼요? 이 단 해봅시다. 일은 이, 이, 사, 팔. 그래서 답은 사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됐죠? 그쵸? 어허, 갑자기 왜 또 이렇게 얘가 버벅거릴까요? 그쵸? 와이파이가 버벅거리는 건 별로 그렇게 썩 이렇게 마음이 콩닥콩닥해요. 그쵸? 자, 그 다음 보시죠. 자, 얘가 영이죠. 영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다? 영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쵸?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누가 영이 되는 거예요? G가 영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영이 되는 방법과 여기 영이 되는 방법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얘 반대부호는 뭐예요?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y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마이너스가 몇 개 있어요? 다섯 개 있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끝. 그쵸? 끝이에요. 끝. 자, 오 번 넘어가도 되죠? 자, 오 번 넘어가도 되죠? 자, 오 번 갔어요. 자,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이인데 중근이에요. 중근은 중복되어 있다라는 뜻이고요. 근이 중복되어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 같다라는 얘기죠. 그쵸? 같다는 얘기인데 이건 이제 곱하기거든요.
곱해서 만들어지는 숫자인데 이게 뭘 곱하면 얘가 돼요? 엔 마이너스 이를 똑같은 걸 두 개를 곱해야 되는데 뭔지 모르잖아요. 근데 얘는 더하기예요. 얘는 쉽죠? 이 더하기 이가 사니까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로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해주면 사가 되는 게 맞잖아요. 이 더하기 이니까. 그럼 이제 곱합시다. 이, 이 뭐가 되죠? 사가 되죠. 즉 엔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알고 보면 뭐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여야 된다는 얘기죠. 자, m은 놔두고요. 자, m을 놔두고 마이너스 이가 이, 사예요. 자, m은 놔두고 자, 마이너스 이가 이, 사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 이가 되죠. 그러면서 답은 뭐가 될까요? 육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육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육 번 가지요. 자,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합을 물었습니다. 자, 최대, 아이고, 최대 정도야 뭐, 제일 위에 있는 거 정도지 뭐, 이렇게. 최대가 칠인 걸 알 수 있죠. 제일 작은 건 뭐예요? 최소예요. 가장 작은 게 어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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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자, y를 읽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칠 마이너스 일은 몇이에요? 육이죠. 답은 삼 번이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아, 이거 좋다. 그쵸? 편안하게 답도 잘 나온다. 그런 느낌이네요. 그쵸? 자, 다음 가도 되죠? 천천히 가봤어요. 자, 다음 왔고요. 와, A가, A가, X가 A네. Y는 B가, A, 야오! Z가 마이너스, 야, 이거 제일 어렵네, 또. Z가 마이너스 일을 쓰는 순간 음수를 쓰는 건 좀 힘들어요. 자, Z자리에 아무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 오, 이게 오야! 뭐여야지 오죠? 아, 육이어야 되겠구나. 아, X가 육이네. X가 육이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X가 육이니까 A가 육이네. 이렇게요. 됐죠? 그쵸? 오, 여기까지는 진행이 됐어요. 자, B가 나와 있네. B. 여기, 아, 요거, 요거, 요거 이가 되려면 몇이 돼야 돼요? 아, 얘가 사겠네. 아, Y가 사네. 아, B가 사네. 자, 육 더하기 사를 뭐라고 부르죠? 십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복잡해 보여서 음수가 있어서 좀 복잡해 보였으나 그냥 뭐 대입하니까 그냥 우르르르르르르르 그냥 답이 나오는 뭐 그런 문제가 됐었네요. 그쵸? 조금 복잡해 보였어요, 솔직히. 근데 음, 괜찮았어요. 그쵸? 대입도 괜찮았고 뭐 나름대로 적당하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자, 팔 번 구하죠. 팔 번은요, 라인을 그리시고요. 얘가 작거나 같죠? 그럼 뭐 해준다? 모아주는 거예요. 그쵸? 자, 눈이 붙어 있으니까 어떻게 모아줘요? 새까맣게 모아주시면 돼요. 새까마.
이렇게요. 이렇게. 자, 모아주세요. 자, x는 반대부호를 쓰는 거죠. 자, 반대부호가 몇이에요? 일이죠. 가로만 보이면 무조건 반대부호를 쓰세요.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사의 반대부호는 일이니까 이렇게 일해서 한번 쓰죠. 그럼 뭘부터 시작해서요? 일부터 시작해서요. 이 지나서 자, 삼까지 있는 거죠. 총 몇 개 있어요? 자연수는 세 개가 있죠. 답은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됐죠? 그쵸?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 번 갈게요. 자, 중점의 좌표를 물었죠. 아, 평균, 평균, 평균. 자, y가 다 다르네. 자, y로 해요. 요거랑 요걸 더해. 그러니까 y를 평균, 뭐 평균 구한다고 생각하세요. 두 개니까 나누기 이 하면 되죠. 뭐 이렇게. 그럼 몇이에요? 이분의 육이니까 몇이에요? 삼이죠. 이런 식으로 평균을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그렇죠? 평균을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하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죠? Good. 자, 다음 가도록 하지요. 자, 왔고요. 십 번이고요. 얘는 평행이네요. 평행은 뭐 한다고요? 똑같아야 돼요. 이거 똑같아야 돼요. 이거 똑같아야 돼요. 이게 똑같아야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요. 마이너스 삼 엑스 너 아니고, 마이너스 삼 엑스 너도 아니네. 마이너스 삼 엑스 아니네. 그럼 답은 일 번이 되겠죠. 그쵸? 마이너스 삼 엑스여야 된다. 평균은 같아야 된다는 거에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쵸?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평행은 똑같다. 수직은 뭐하다? 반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원점을 지나고 일단 뭐예요? 여기도 반지름의 제곱이거든요. 그럼 이런 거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일 번과 삼 번 일단 지우세요. 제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지우는 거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쵸? 앞에 있는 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X요. 뒤쪽에 있는 걸 Y라고 부르죠. N은 X 더하기일까요? 빼기일까요? 반대부호를 빼줘야 되는 거니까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겠죠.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아닌 애는 버려요. 답은 몇 번이에요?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쵸? 이렇게 정리하시면 뭐 내 답이야 뭐, 그쵸? 바로 나오죠. 그쵸? 바로 바로 바로. 그쵸? 자, X축 요건데 X축 방향으로 오만큼 갔어요. X에다 더하기 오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Y축 방향은 얼만큼이에요? 이만큼이죠. 이렇게 이 하시면 되겠죠. 그럼 자, 가로 쓰시고요. 자, 오 빼기 삼이니까 몇이에요? 이죠. 이거 뭐예요? 이 더하기 사니까 몇이에요? 육이죠. 그래서 이 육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평행이동은 그냥 뭐 더해주면 답이 되는 거니까. 그쵸? 뭐 이동하는 건 더해주는 거 아니에요? 두 칸 더 이동하면 플러스 이 해야지 뭐 곱하기 이 하겠어요? 그쵸? 그쵸? 음, 이만큼씩 커지는 거니까요. 이렇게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삼 번이고요. 여기 보시죠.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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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교집합이에요. 교집합이 동그랑땡이란 얘기죠. 동그랑땡이란 얘기는 뭐예요? 없다 이런 뜻이죠.
없다 이런 뜻이에요. 즉 교집합이 없다. 이걸 동그랑땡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파이 이렇게요. 여기는 지금 이가 공통으로 보이죠? 없는 게 아니니까 답이 아니고요. 얘는 C가 공통으로 보이죠? 답이 아니고요. 얘는 일, 이, 사가 있고요. 얘는 뭐야? 육의 약수죠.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에요. 그럼 공통이 있죠. 이하고도 이하고도 이렇게 공통이 있네요. 그래서 얘도 동그랑땡 안 되고요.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오 이하의 짝수는 뭐죠? 이하고 누구예요? 사죠. 자, 이거랑 이거랑 공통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랑 이거랑은 공통이 보이지가 않죠. 그죠? 누가 봐도 공통은 없어요. 그래서 동그랑땡이 된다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 십사 번 갈게요. 자, 참인 명제를 물었어요. 자, 참인 걸 물었고요. 우리는 참인 걸 구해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얘는 일 더하기 이가 뭐죠? 삼이에요. 삼. 어떻게 삼이 오보다 크겠어요? 일 더하기 삼은 사죠. 사가 어떻게 오겠어요? 자, 이의 배수가 어떻게 사의 배수가 되죠? 이는 뭐예요? 그렇죠. 이의 배수가 사의 배수가 되진 않아요. 이의 배수는 이, 사, 육, 팔 이렇게 가는 거고, 사의 배수는 사, 팔 이렇게 요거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얘가 사의 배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틀렸고요. x가 이래죠. 여기다 이를 이렇게 넣어요. 이 곱하기 이가 몇이죠? 사죠. 오, 맞네. 진작에 이거부터 할걸. 답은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됐죠? 음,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 왔고요. 야오, 역함수야! 이런 역함수 자식. 역함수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가는 걸 역함수라고 불러요. 이게 y고요. 이게 x예요. 역함수는 x랑 y가 바뀐 거죠. y가 삼인 걸 물었으니까요. 누구랑 매치되죠? 이죠. 그래서 삼이 이로 간다는 얘기예요. 답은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됐죠? 잘 되시죠? 음. 자, 다음 가도록 할게요. 와, 이거 합성함수인데 이거 아까 하셨죠? 이거는 원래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래서 너가 누구니? 해서 가. 얘는 누구니? 해서 이렇게 와서 답을 만들어주는 게 요 끝에 걸 읽어주는 게 합성함수인데, 얘는 지금 뭐로 나와 있어요? 표로 나와 있지가 않죠. 그쵸? 그래서 그림으로 나와 있지가 않죠. 그래서 하셔야 돼요. 일단 에프 일을 구해요. 아셨죠? 에프 일은 여기죠. 이렇게 이를 넣으시면 나와요. 그럼 이가 되죠. 한 번 했죠. 한 번 한다고 답은 아니에요. 그럼 뭐가 돼요? 지 이가 되죠. 이렇게. 한 번 했죠. 그쵸? 자, G가 이거고요. 여기다 이를 넣으라는 얘기니까 이게 이를 넣어요. 이의 제곱이 뭐죠?
사죠. 사, 이렇게요. 답은 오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얘를 한 번씩 한 번씩 하시면 돼요. 한 번 하고 계산한 다음에 한 번 하고 계산하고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막 무지하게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얘는 시험하고는 상관은 없을 건데 얘기는 해드릴게요. 그치? 다시 한번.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세 개짜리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읽어만 주시면 딱 답이 되는 그런 문제를 구하게 되실 건데 이렇게 나오신다고 해서 뭐 어려워하지 마시란 얘기죠. 자, 요렇게요. 일단 에프 일이에요. F에 이렇게 이를 넣는 거죠. 일 곱하기 이는 이예요. 그래서 얘가 이가 돼요. 그래서 지이가 답이에요. 지이가 이렇게 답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게 이니까 여기 지이로 바뀌죠. G가 이거고 여기다 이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의 제곱은 뭐예요? 사죠. 사 더하기 이를 물었으니까 답은 뭐가 돼요? 오가 되죠. 그래서 답이 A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쵸? 조금 어려웠어요. 복단 어머니 아직도 안 오시죠? 안 오셨죠? 와, 문자 왔어요. 마스크 꼭 쓰고 다니랍니다. 자, 복단 어머니가 좀 안 좋으신가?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자, 결석을 하시면 어, 전화를 드리려고 노력은 해요. 그쵸? 근데 어, 이 앞전에 전화했는데 안 받으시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전화를 꼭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좀 흔들흔들 흔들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마음이 아파요. 그쵸? 흔들흔들 흔들 하면서 마음이 아파요. 자, x가 뭐예요? 이건 반대부호 쓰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자, a가 돼요. 그래서 x 값을 찾아, 이게, 이건, 이게 아니야, 이건. 이건 y 값이야, y 값. X는 이거죠. 여기 x가 요거죠. 있죠? 여기 x 값이죠. 답은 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그거 눈에 보인다고 쓰는 거 아니에요. 그건 y 값이에요, y 값. 그쵸? 그건 y 값이에요. X는 무엇이에요? X축 위에 있죠. 여기 X축 위에 이렇게 있는 게 x 값이에요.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이고요. 자, 이중근호고요. 이중근호는 얘가 뭐 해준다고요? 벗겨질 거예요. 이렇게 루트, 여기가 뭐예요? 더하기죠. 그러면 더하기 루트 이런 식으로. 더하기니까 여기는 빼기죠. 그럼 루트 빼기 루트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쵸? 뭐 별건 아니에요. 뭐 별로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쵸? 정리만 하시면 답이 되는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얘가 곱하기예요. 에이, 이거 너무 쉽잖아. 삼 곱하기 일 말고는 없잖아요. 맞죠? 이거 더하기 삼 더하기 일에 삼, 사니까 맞죠? 삼, 일 이렇게 되겠죠. 맞죠? 이렇게요. 그리고 뭐 해줘요? 계산해 주시면 되죠. 얘는 루트 삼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죠. 그래서 이 루트 삼이라 그러는 거예요. 딴 거 쓰시면 안 돼요. 자, 루트 삼이 두 개니까 뭐라고 쓴다고요? 이 루트 삼. 루트 삼이 루트 삼이 두 개야 이런 뜻이죠. 이렇게 소심한 이 루트 삼이 되지. 자, 이렇게 루트 삼이 두 개야 이렇게 되겠죠. 얘는 같은 거에서 같은 걸 뺐으니까 영이죠. 그러니까 답은 그냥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십구 번 할게요. 십구 번. 자, 십구 번 할고요. 자, 청소를 할 두 명만 뽑는 거죠. 얘가 어디 뭐 구역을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럼 얘는 C예요. 아홉 명이죠. 그래서 구 씨 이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구 씨 이는 나누기를 한다 안 한다? 나누기를 합니다. 자, 뭘로 시작해요? 구로 시작하죠. 구니까 구, 팔 이렇게. 자, 나누기 하시면요. 이로 나누시면 몇이에요? 이, 사, 팔. 사, 구 뭐죠? 삼십육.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C는 나누기를 합니다. 그렇죠? C는 나누기를 하는 거고, 뽑기만 하면 C가 된다는 거고요. 이 팩토리얼은 나누기를 한다 안 한다? 나누기를 뭘 하긴 해요. 오부터 시작해 끝까지 다 쓸 건데. 오, 사, 삼, 이, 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할게요. 사, 삼, 십이에 오, 이, 십이요. 그럼 답은 백이십이 되겠죠. 됐죠? 이렇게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한 해분 더 했고요. 자, 요거, 요 정도 난이도, 시험 문제는 요 정도 난이도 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